안녕하세요. 이정원에서 진행하고 있는 송하의 쏙 점입니다. 화지진괘는 모 대학 강사 모집에서 얻은 점괘였습니다. 학교 담당자분들과 인터뷰를 하는데 교수님이 이번 일로 얻은 점괘가 무엇이냐고 물으시길래 화지진괘를 설명했던 기억이 납니다. 화지진괘는 출사표를 던지고 세상으로 나아가려고 할 때 얻으면 좋은 기운의 점괘입니다. 하지만 화지진괘 육효를 공부하다 보면 좋은 기운의 괘라고는 하지만 바르게 하라는 정자가 곳곳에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어떠한 것도 그림자는 붙어서 따라다니는 것처럼 무조건 좋기만 한 것은 없지 않나 싶습니다. 화지진괘 구사효에서는 석서로서 유고인군과 백성 사이를 이간질하는 역할로 그 간사함을 말하고 있습니다. 본시 감괘가 상괘에 있으면 하늘의 물이니 구름으로 보아서 태양을 가리고 있는 상입니다. 유고는 유순 중정한 인군이 강건하고 굳센 에너지를 발휘하니 교활한 구사효와 돌격하는 상구효를 겸허히 아우르는 상입니다. 상구효는 나아가는 것을 뿔에 비유한 것은 외괘의 끝에 있는 상황의 처지와 같은 것입니다. 자신을 다스리지도 못하고 주변의 소요를 일으키니 화지진괘의 밝은 덕을 상하게 하는 조짐을 보입니다. 그러므로 삼십오 번 화지진괘 다음으로 삼십육 번 지하명인괘로 봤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화지진괘 외괘인 상괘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화지진괘 구사효의 효사는 진여이 석서이니 정이면 려하리라. 구사는 나아가는 것이 다람쥐이니 바르게 하여도 위태하리라 라는 뜻입니다. 구사효는 양효가 음자리에 있으니 바르지 못한 자리에 있습니다. 본래 구사효자리는 재능보다는 덕이 있어야 합니다. 아랫사람을 아우르는 도량을 가지고 포용할 줄 알아야 하는 위치입니다. 그리고 인군의 바로 밑에 있으니 모든 행동거지가 조심해야 할 만큼 두려움을 가져야 하는 자리입니다. 유고인군은 상구효와 구사효에 걸린 밝은 리괘의 상입니다.
그런데 구사효가 인군 바로 밑에 있으면서 감괘를 이루었으니 감괘가 땅에서는 물이지만 하늘에서는 구름으로 보기 때문에 밝은 덕화를 가진 인군을 구름으로 가린 것입니다. 그러므로 학계의 유순한 세계의 음효들이 유고인군 가까이로 못 오르도록 구사효가 막고 있는 모습입니다. 진여 석서이니에서 석서는 바위산에 살면서 다람쥐과에 속하는 작은 동물입니다. 설계전에서 동물 중 이빨이 단단한 쥐를 감괘에 포함합니다. 다람쥐는 욕심이 많고 건망증이 심하며 겁이 많은 짐승입니다. 석서에 대해서 설문회자에서 날지만 집을 넘지 못하고 올라도 나무 끝까지 못 오르고 헤엄을 치지만 계곡은 건너지 못하고 구멍은 팔 수 있지만 몸을 숨기지 못하며 달리지만 사람보다 먼저 할 수 없다고 하였습니다. 그러므로 석서는 제대로 할 수 있는 것은 없고 정확하게 할 수 있는 것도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두려움과 의심이 많은 것입니다. 그리고 두려움과 의심이라는 것은 구사효가 감괘를 이루고 있으니 그 성질에서 비롯합니다. 구사효는 유고인군의 밝은 덕화를 세상 사람들에게 골고루 돌아갈 수 있도록 시행하는 자리입니다. 하지만 얕은 꾀로 능력 밖의 자리를 탐하고 이간질을 일삼는 간신배와 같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 바르게 하여도 위태로운 것입니다. 이것을 공자께서 상왈 석서정년은 위부당야 일세라 하셨습니다. 구사효는 부중부정한 그 위치에 있는 것이 마땅하지 않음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주역점으로 화지진께 구사효를 받으면 매사를 부정적으로 받아들이고 못마땅하게 처신하니 일이 제대로 되는 것이 없습니다. 의심이 많아서 주변의 사람들과 소통하기 어렵다고 통변할 수 있습니다. 화지진께 육오효의 효사는 육오는 회의 망할란데 실득이 물효리니 왕의 길하여 무불리리라. 육오는 뉘우침이 없어지며 잃고 얻음을 근심하지 말고 가는 것의 길에서 이롭지 않음이 없으리라 라는 뜻입니다. 육오효는 아침에 땅 위로 솟은 해가 중천에 걸려서 가장 밝게 비추는 때입니다. 그래서 이를 인군의 밝은 덕화로 표현하였습니다.
그러므로 육오인군은 중을 얻은 리괘의 밝은 체를 지녔으니 나라와 백성을 밝게 이끌어 갈 수 있습니다. 회의망하란데는 음이 양을 탄 것으로 보아 아쉬운 것입니다. 그런데 구사의 간신배 신하가 유고인군의 심중을 어지럽혀도 인군의 부드럽고 밝은 덕으로 다스리니 후회가 사라질 수 있는 것입니다. 실득은 리괘의 특징인데 태양이 위치에 따라 날씨가 어두워졌다 밝아졌다 하는 것처럼 얻고 잃는 것으로 말한 것입니다. 그리고 유고인군이 나라를 경영하는데 선한 인재를 등용해야 하지만 구사효의 이간질로 그 기회를 잃기도 하는 것입니다. 물휼은 중덕으로 상하를 아우를 줄 아는 인군이니 근심하지 않는 것입니다. 근심휼자는 감괘에서 비롯됩니다. 왕의 길하야 무불리라 한 것은 육오효가 동하면 건괘가 되니 유순중정한 인군이 강한 동력까지 얻은 것입니다. 그래서 자신의 소신대로 나라와 백성을 이끌고 나아가면 길에서 이롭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을 공자께서 상왈 실득물휼은 왕유경야 일이라 하셨습니다. 유고인군이 굳센 의지와 동력을 얻었으니 얻고 잃음에 근심하지 말고 가면 경사가 있음을 왕유경으로 설명하고 있습니다. 주역점으로 화지진괘 육오효를 받으면 실익을 계산하지 말고 자신의 소신껏 해 나가다 보면 성과를 이룰 수 있습니다. 과감히 진행해도 문제가 없다고 통변할 수 있습니다. 화지진괘 상구효의 효사는 상구는 진기각이니 유용버릅이면 려하나 길코 무구이언니와 정엔인하니라. 상구는 그 뿔에 나아감이니 오직 써 읍을 치면 위태하나 길하고 허물이 없거니와 고집하면 인색하니라 라는 뜻입니다. 상구효는 하루 중에 태양이 정오를 넘어서 어두워지는 자리입니다. 그리고 상구효는 이름은 있지만 위가 없고 실권이 없는 상황 자리이니 권력 행사를 할 수 없습니다. 진기각이니에서 나아가는 것을 뿔에 비유한 것은 외계의 끝에 있는 상황의 처지와 같은 것입니다. 유형버릅에서 칠벌자는 나라를 수호하기 위해 전쟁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벌읍은 나라 안의 소요를 일으켜 내부 문제를 확대시키려고 하는 것입니다.
마치 뿔 달린 짐승이 뿔로서 상대를 공격하려는 모습입니다. 그러므로 상구효의 강함이 지나쳐 있습니다. 그래서 위태로움을 말하고 있습니다. 상구효가 괘의 끝에 있음을 자각하고 유순하게 대세를 따라가면 길하고 허물이 없지만 내부의 소요를 일으킨다면 바르게 하더라도 인색한 것입니다. 그러니 상구효는 싸우기보다는 자신의 마음을 잘 다스리고 조심하고 또 조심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때가 점점 어두워지고 있으니 더 이상 나아갈 데가 없기 때문에 흉지로 가고 있는 것입니다. 상구효가 동하면 진괘가 되므로 밝은 리괘는 상실되었고 진괘가 과감하게 동하고자 하는 마음이 있으니 자신을 다스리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것은 운도 때도 잃었고 사랑까지도 잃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것을 공자께서 상왈 유용벌읍은 도미 광야일세라 하셨습니다. 오직 아랫사람을 친다는 것은 도가 빛나지 못함을 도미 광야로서 설명한 것입니다. 주역점으로 화지진괘 상구효를 받으면 시작하면 돌이킬 수 없으니 멈추어야 합니다. 현상 유지를 하면 최상이고 일을 벌리면 최악이라고 통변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송하의 쏙점은 여기까지입니다.